자, 이 문제는 2차 방정식과 시간과 넓이를 복합적으로 이용하는 문제입니다. 문제를 쭉 읽으면 직사각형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세로가 8cm, 가로가 10cm입니다. 그 다음에 점 A는 점 P는 점 A를 출발해서 B 방향으로 매초 1cm의 속력으로. 그러니까 1초면 1, 2초면 2, 3초면 3이니까 얘는 X초라고 봤을 때 1x입니다. 원래 1은 안 적는데 적어주는 거야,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점 Q는 B를 출발해서 C 방향으로 매초 얼마? 2cm의 속력으로. 그러면 1초면 2cm, 2초면 4cm, 3초면 6cm니까 얘는 초를 기준으로 봤을 때 2x 길이가 됩니다. 그러면 삼각형 넓이가 얼마냐면 16이에요. 삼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나누기 2겠지, 맞지? 자, 세로부터 보자. 전체 8에서 여기 x를 뺍니다. 8-x 가로 2x 곱하기 2분의 1. 자, 넓이 PB 곱하기 PBQ 곱하기 2분의 1는 16. 그대로 대입하여서 쭉 올립니다. 올렸어요. 올린 거를 다시 이항 이항 하여서 이쁘게 식을 만든 다음에 인수분해하여서 풀었더니 중근이 나왔다. 얼마? x는 4. 그러면 4초 후에 무엇 넓이가 16이 됩니다. 검사를 해볼까? 4초. 4 빼면 여기 길이 4겠지, 맞지? 여기 얼마? 2, 4, 8이겠지, 맞지? 4, 8 곱하기 2분의 1 하면 얼마? 16제곱센티미터 되네요. 답은 4초. 이해됐죠?